환경을 생각하고 과태료까지 피하려면 전기장판도 제대로 처리해야 합니다. 잘못 버리면 최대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전기장판은 크기에 따라 버리는 방법이 조금 달라집니다. 대체로 아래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크기가 작고 접을 수 있는 전기장판이라면 일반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릴 수 있습니다. 이때 모서리가 날카롭거나 봉투가 찢어질 수 있으니 장판 끝 부분을 말아 넣거나 테이프로 한번 감싸주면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퀸 사이즈처럼 크기가 크거나 두꺼워서 접히지 않는 전기장판은 대형생활 폐기물 스티커를 붙여 배출해야 합니다. 사실 대부분의 전기장판이 이 방법에 해당되곤 합니다. 스티커는 동주민센터나 구청 또는 일부 마트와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구입한 스티커를 전기장판에 붙이고 정해진 날짜에 수거 장소에 내놓으면 됩니다. 단, 지역마다 수거 방법이나 비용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거주지 주민센터나 구청 누리집을 확인하거나 직접 문의해보면 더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.